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안 누르신 분들 알림 눌러주세요. 앙상블스타즈. <laughs> 여러분 토리처럼 말해도 상관없죠? 진짜 토리처럼 말해도 돼요. <clears throat> 너네들은 내 노예니까 구독 안 하면 너네들 내가 꿈속에 나와가고 괴롭힐 거야. <laughs> 이렇게 할 거예요? <laughs> 토리 흉내 내본 거예요. 비슷비슷하죠? 잠깐만. 내려줘, 무서워. 안심하세요, 공주님. 공주님? 아니, 와타루씨. <laughs> 공주님이 저한테 공주님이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설마 토리는 아니겠죠?
ええ。
뭐죠? 도대체 무슨 소리야? 도대체 무슨 소리냐고.
ふふふ。
귀여워.
ふふ。あは。
지금 몇 시야? 몰라. 지금 시간 보기가 없니까.
けれど。さあさあ。
피를 토하는, 피를 토해요? <laughs> 이런 느낌이야.
まあまあ。
야, 우리 토리 괴롭히지 마.
ふふ。おお。
<laughs> 미국까지? 귀여워. 그 정도 아니야. 저장하시기를.
ふふ。
말도 안 돼. 저 녀석이 H 미숙적. 토리야, 누나한테 이렇게 마음속의 소리를, 넌 나한테 마음속의 소리를 나한테 들려주구나.
うむ。
그러니까 토리는 H를 지금 존경하는 거예요. 좀 더 다시 스토리 봐야겠다. 무민들아, 내 노래를 들어라! 냥냥냥냥냥. 너무 힘들겠어. 노예가 아니고? 좀 이따 방송 끝나고 다시 와서 저 왜 울어? 이럴 때 죽으라면 그건 줄 알겠다.
おや？はい。
ふっふん。ふふふ。そうです。
찬사, 천사?
そうです。
너무 천사를 보였지?
ふむ。
천사가 천.
うん。おっほー。ええ。
まったく。
아, 손이 저린다.
ええ。
おやまあ。
아쉽군요. 호락호락하지 않네요.
<laughs>
<laughs> 여러분, 이번 플라워 페스티벌 주인공은 누굴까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
素晴らしいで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감사합니다. 잘 받으세요.
うん。
아, 저장하세요. 아까 그 사진. 좀 물론 저장할 거지만 좀 이따 다시 와서. 오픈! 시작! 에필로그! 2죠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감사합니다. 저장하세요.
うん、うん、うん。
청소, 청소. <laughs>
おや？うん。おお。
얘들 고등학생인가 중학생이야. 제 생각은 고등학생 같던데.
なあなあ。
육군. 잠깐만, 걔한테.
な、
아무도 스승님도 내 가족 같은 사람 안 좋은 거든. 걔한타, 걔한타.
おや？
호타루를 그냥 얘 말 따른 거예요.
うん。
아, 병원 갈 정도는 아니다.
지쳤다. 지쳤다. 개안타, 개안.
うん。おおきに。
고맙대, 육군.
おっさん。
봐라, 스승님 집으로 가자. 집에 가자. 갈 수 있나?
はあ。
아니, 왜 우세요? 추님. 아키치니, 아, 이키치님 왜 우세요? 하하. 물리긴 했지. 피곤하다. 피곤. 아우, 못하겠다. 쉬면 된다.
失礼。
실례합니다.
やかましいのだよ。
와타루, 큰 소리 내지 마라.
おや？
왠지
うーん。
<laughs> 신기해. 아, 다리 아파.
ふふふ。
<laughs> 아, 참고로 만약에 얘네들 고백받고 싶으면 그냥 아무데나 앙스타 고백하는 거 치면 나와요.
ええ。
이제 마지막 스토리네요. 이번 스토리는 여기가 마지막입니다.
ふむ。
다음 스토리 또 기대해 주시고 이번 스토리가 마지막입니다.
うん。
기다려.
ええ。
개도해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게 한번 개도한 적 있나? 기억이 안 나네.
なあ。
아, 개도한 적 있어요. 전전입이든가 얘네 발길이 안 들을 때인가 그때 개도한 적이 있었거든.
貴様。
히비냐 녀석.
ん？
이츠키냐 녀석. 이츠키냐. 이츠키. <laughs> 내가 알 반이다.
うん？
친정사람인가? 친정사람이 아이가
おお。
찾았, 자, 왜 이렇게 따라하게 되지?
あ
억수로 하려 하고.
あ。ありがたい。ああ。
이번에는 홍월, 발큐리, 피네 3명의 스토리예요. 이번 이벤트는 눈빛이 얘네들 눈빛이에요.
はあ。
토리야, 토리야, 여기서 자면 안 돼. 여기서 자면 안 돼. 입 돌아가. 아, 놀래라.
うん。
さいなら。
응, 잘 가라. 수고했대. 아, 우리도 가자. 스승님. 알았다.
おっさん。
꺾기 먹었구만. 바뀌었죠? <laughs> 하나하나. <laughs> 앞으로 유메노사키 학을 중심으로. 앞으로 유메노사키 학원을 중심으로.
うん。
뭐 어디까지나 도련님의 그림자 같은 하인입니다. 우리 서로는 닮았군요. 프로듀씨. 자, 이번 이벤트는 다 끝났고요. 다음 이벤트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앙스타 이번 명예와 영광의 플라워 페스티벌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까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바이. 그럼 전 이만 바이.